끝으로 조국혁신당 얘기를 좀 해보지요. 조국 대표가 출소한 뒤로, 이제 사면된 뒤로 참 조국신당이 그걸 바탕으로 뭔가 좀 계기를 만들어서 올라갈 줄 알았는데 지금 계속 급전직하합니다. 일단 조국 대표가 나와서 하는 것을 곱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는 국민들이 적지 않았던 차에 거기 대변인이 성희롱 당한 문제 아무것도 이렇게 처리를 안 해준다라고 하면서 사퇴를 해버렸죠. 그러면서 이제 여론이 나빠지니까 권한 대행 포함해서 당직자들이 다 물러나고 이제 임시로 비대위를 꾸리는데 조국 대표가 비대위원장을 맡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단수로 지금 추천이 됐죠. 그러면 조국 대표가 비대위원장을 맡아서 지금 복귀하는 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러분과 함께 의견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조국 대표가 단수 추천됐기 때문에 비대위원장 맡지 않겠습니까? 장윤미 변호사님, 지금 조국 대표라고 부르죠. 행보를 두고 민주당에서도 또 일부 지지했던 사람들도 좀 다른 얘기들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아무래도 잘했다 박수 치실 분들은 없으신 것 같고요. 실망스럽다. 왜 이렇게까지 방치가 됐느냐라는 의견이 당연하지만 압도적일 수밖에 없고, 지금 비대위원장직을 사실상 이제 맡아서 수행하게 될 텐데, 이게 정치적으로는 그럼 조국이란 정치인한테 좋은 수는 아닌 것 같아요. 악수라는 평가가 많기도 하고, 그러면 다른 대안이 있느냐, 이런 좀 총망라된 이런 난국을 헤쳐나갈 수 있는 적임자가 조국 이 혁신당의 현실상 있느냐라고 했을 때는 이게 공백으로 있어서 사실상의 현실적인 대안으로는 조국의 이른 복귀가 불가피해 보이는 부분은 있지만, 정치인 조국의 개인적인 정치 행보만으로 좁혀서 봤을 때는 이거는 좀 악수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그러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물론 본인이 난 그때 유죄 확정 판결 받아서 당적이 없었다, 관여할 수 없었다라고 합니다만, 여러 현안에 대해서 목소리를 계속 냈었고 굉장히 좀 기민하게 움직였는데 그 이슈에 대해서만 나는 무관하다, 거리두기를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아 정말 그렇네 라고 생각하기는 어려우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숙제가 놓인 겁니다. 저만 하더라도 이게 과거에 있었던 일이고 언론에서 문제제기를 한 게 상당히 수개월이 돼서 이게 어느 정도 가닥이 잡히고 마무리가 된 줄 알았는데 피해자들 이야기를 들어봤더니 오히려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에 대해서 정말 반성할 지점이 있는 겁니다. 본인이 세운 그 진보의 깃발 아래 계속해서 정치를 하려면 이런 문제는 불거지지 않았어야 되죠. 불거졌다면 잘 마무리해야 됩니다.
어때요?
너무 서두른다는 걸까요? 아니면 잘못 가고 있다는 걸까요?
뭐 저는 두 가지가 다 있을 수 있다고 보는데, 사실 우리가 좀 복귀해보면 8월 초부터 이 문제가 나왔거든요. 무슨 문제냐면 조국혁신당에서 사면복권을 굉장히 강하게 요청을 했습니다. 당시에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사면복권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공개적인 입장을 낼 정도로 사면 과정에서도 논란이 많았고, 또 사면을 이재명 대통령께서 하셨거든요. 하시고 나서는 지지율의 하락도 있었습니다만은 사실은 조국 전 대표에게 많은 분들이 요구하셨던 것은 조금은 낮은 행보, 조금은 자숙하는 행보를 통해서 좀 더 국민들의 마음을 더 얻어나가는 것이 좋겠다라는 그런 의견들도 많았는데, 조국 전 대표는 아무래도 당의 지지율이 지금 낮다 보니까 상당히 좀 조급함이 많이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사면복권 받은 그 다음부터 지속적으로 언론 활동과 공개 행보를 굉장히 그 눈에 띄게 해왔습니다. 그러면서 이 당내 성비위 사건에 대한 처리가 안 돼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지금 이제 여러 가지 내용을 겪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그 피해자의 문제, 또 피해자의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 그리고 2차 가해 문제, 이런 종합적인 내부의 문제에 대해서 해결하는 능력을 보여줬었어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그 능력은 없었다. 그런 상황에서 지도부가 총사퇴하고 조국 대표가 이제는 비대위원장으로 다시 또 전면에 나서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1인 중심 정당이 가지는 폐해를 있는 그대로 다 노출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는 아마 내부 수습도 굉장히 어려울 걸로 좀 예상이 되고, 외부에서 여러 가지 지적이나 또 여러 가지 공세도 있을 걸로 저는 보여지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 조국 전 대표가 정치 행보를 더 이어나가는 과정에서 상당히 어려운 국면이 앞으로 펼쳐질 걸로 전 예상을 해봅니다.
아무튼 조국혁신당은 지금 위기는 위기가 맞습니다. 왜냐하면 떠나는 사람들이 계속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조국 대표의 절친으로 알려졌고요. 조국혁신당 만들 때 큰 역할을 했던 장영승 리셋코리아 행동 대표가 이런 사진을 올렸네요. 그러니까 조국 원장이 최근에 프로필 사진을 교체를 했는데 오른손을 이렇게 귀에 대고 소리가 나는 쪽으로, 그러니까 경청하겠다 이런 거죠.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나는 조국 땅을 떠난다 이렇게 올린 겁니다. 참 얼마나 거기에다가요. 탈당 신고서 탈당 사유를 보면 최근 벌어진 불미스러운 사건의 처리 과정을 보며 당이 민주적이지도 혁신적이지도 않아 당의 미래가 없어 보여서 이러면서 탈당 신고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조국혁신당의 창립 멤버 은우근 이분도 상임 고문인데 탈당을 하겠다. 이 성비위 논란에서 보여준 조국당의 그 어떤 스탠스, 처리 과정 이런 걸 보면서 실망했다라고 하는 거지만 이 부분이 상당히 저는 아플 것 같아요. 미래가 안 보인다.
그러니까요. 이게 또 아주 오랫동안 그냥 지켜본 게 아니라 지근거리에서 애정을 갖고 지켜본 사람의 일갈인 거예요. 진짜 뼈아픈 부분이 있는 거죠. 왜냐하면 조국혁신당이 국민들한테 응원받았을 때 여러 지점들이 있는 거예요. 최소한 이런 모습의 조국혁신당은 국민들이 기대를 했을 때 상상하기 어려웠던 부분이었던 거죠. 그런데 곪을 대로 곪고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본인 사람들은 품고 거기에 문제 제기를 하는 사람들은 축출을 하는 방식의 이런 광경은 조국혁신당을 애정했던 분들, 응원하고 지지했던 분들 입장에서 너무 낯선 풍경인 거예요. 그런데 그 부분과 관련해서 뭔가 거기에 대해서 뼈아픈 성찰 같은 걸 지금까지 지지부진하지 않고 이게 문제 제기가 공론화되고 다시금 피해자를 통해 가지고 환기되니까 부랴부랴 하는 거 실망스럽죠. 조국 혁신당이 이럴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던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더 실망이 큰 거죠. 왜냐하면 기대가 크면 실망이 큰 법이니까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진짜 새겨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치 영역에서 여러 어려움이 있을 때 정말 민감하게 적시에 잘 대응해야 되는 게 이른바 이런 성비위와 관련한 부분인데 그 문제가 터진 이후에도 그 부적절한 2차 가해 논란들까지 수습이 안 되면서 이 지경까지 온 거. 아마 조국혁신당의 이 당이 생긴 이후에 가장 큰 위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대한민국의 혁신자가 들어가는 정당이 두 곳이 있거든요.
아하.
하나가 조국 혁신당이고 하나가 개혁신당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개혁신당으로 읽을 수도 있지만 개를 띄고 읽으면 혁신당이거든요.
혁신당.
그러니까 지금 혁신자가 들어가는 두 정당의 공통된 문제가 뭐냐면은 정당의 생명력이라는 책도 있습니다만은 결국에는 그 민주성입니다. 그러니까 견제와 균형, 서로 견제와 균형을 통한 통제. 이게 가능해야 민주주의가 꽃피고 그 안에서 정당이 정상적인 시스템으로 돌아가는데 조국혁신당이나 개혁신당 모두가 1인 중심 정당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한 지도자의 어떤 팬심을 가지고 창당을 했기 때문에 그 당은 비대위원장을 해도 그 대주주고 당대표를 뽑아도 그 대주주고 그 대주주는 원하는 자리를 골라서 갑니다. 그럼 결국은 그 당의 사무총장이나 연구원장이나 중역들이나 뭐 여러 가지 여러 직책들이 상호 견제 속에서 돌아가는 시스템이 아니라 1인 중심의 정당의 한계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친분이 작용할 수 있고 그 안에서는 어떤 사안이 발생했을 때 모든 리스크가 그 당의 대주주 개인에게 다 쏠리기 때문에 저는 그 한계가 이번에는 이 성비 사건을 통해서 아주 그냥 그 민낯이 다 드러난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렇게 떠나면서 남긴 말 중에 미래가 안 보여서라고 하는 말이 정말 아플 것 같아요. 장윤미 변호사님, 어떻게 보면 조국 혁신당의 가장 큰 자산은 미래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당이라면 그래도 과거에 함몰된 게 아니라 앞으로 나아가는데, 그리고 여러 선진적인 이슈에 대해서, 왜냐면 본인이 그렇게 설명한 바가 있어요. 조국 이제 당시 대표가 민주당이 보수 정당을 표방하니까 우리는 왼쪽으로 정치적 공간이 더 넓혀서 이 왼쪽에 이 깃발을 꽂고 그 이슈들을 차근차근 해나가겠다는 취지였어요. 그러니까 미래를 담보하는 정당으로 각인이 되고 인식이 될 수밖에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좀 진보의 가치를 소중하게 여기는 유권자들이, 주권자들이 상당히 응원을 할 수밖에 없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진보의 가치는커녕 어떻게 보면 이 구태의 어떤 상황을 답습하는 모습에 상당히 좀 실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러면 미래 가치를 이야기하는 정당 중에 조국혁신당이 그 가치를 담보했는데, 이거 어떻게 보면 이를테면 조국이란 개인을 이렇게 옹립한 정당의 한계를 못 벗어나는구나. 끼리끼리 어떻게 보면 동아리 같은 그런 아마추어 이상의 어떤 성취를 이 정당이 못 보여주는구나 라고 이제 판단하실 수밖에 없는 이런 기로에 놓였다. 이걸 좀 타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조국혁신당의 이 논의와는 좀 별개지만 제가 그래도 하나 좀 쓴소리를 하자면 결국 검찰개혁을 위해서 탄생한 정당이거든요. 그럼 검찰개혁에 있어서는 거의 원툴 정당이라고 할 정도로 아주 심도 깊게 연구하고 토론하고 논의한 정당이 바로 조국혁신당입니다. 근데 이번에 검찰개혁 국면에서 보십시오. 조국혁신당의 안을 우리가 들어봐서 아는 분이 혹시 계십니까? 그 안에 있는 구성원들, 검사 출신의 그 의원들이 나와가지고 하는 얘기 들어보면요. 민주당하고 안이 다 똑같아요. 그럼 뭐더러 밖에 나와서 당하느냐 이런 비판 나오지 않겠습니까? 근데 알고 보니 조국혁신당의 당론은 민주당 안하고 다르더라고요. 전 그걸 뒤늦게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당론이 있는데 그 당론을 외치지 않고 다 민주당의 안만을 얘기하고 다녀요. 그 조국혁신당의 구성원 의원들이. 그럼 더 이상의 그 당의 존재 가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렇게 창당의 뜻을 가지고 왔던 저분들이 초심을 다 잃어버리고 떠나면서 미래가 안 보인다. 이 안타까운 지경까지 온 거 아니냐. 스스로 맛을 잃었기 때문에 저는 스스로 존재 가치를 증명해내지 못한 게 더 뼈아픈 부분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조국혁신당 얘기까지 해봤습니다. 무무님께서는 조국혁신당에 대한 애정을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조국당 여기서 더 이상 얘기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뼈저리게 혁신하고 다시 일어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냥 본인들이 할 수 있도록 지금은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자꾸 꺼내면 극우 세력들이 몰려와서 더 아프게 할 것 같습니다. 그만 지금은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예, 뭐 조국혁신당 위기는 위기죠. 이걸 또 어떻게 돌파하느냐에 따라서 조국혁신당의 가장 큰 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 미래 달려있는 것 아니겠습니까?